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한 <laughs> 분을 모시고 예, 일문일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그림을 평소에 혼자 자주 그리는데요.
네네.
어, 그림을 배워본 적도 없고 해서 풍경을 제일 좋아해요.
네. 어, 네.
보통 나무가 많이 우거져 있는 풍경을 좋아하는데, 음, 한 페이지에 이 풍경을 다 담고 싶은데 나무를 하나 그리고 나면 나머지를 뭐 어떻게 그려야 될지 전혀 감을 못 잡겠더라고요.
네. 네. 아, 그러니까 약간 뭐 어떻게 구성을 좀 잘 못하겠다 뭐 이런 얘기죠.
네.
음, 그래서 음,
그리고 하나 그려놓고 또 옆에다 다른 걸 그려놓으면 같이 어우러져 있는 한 풍경이 아니라 그냥 두 개의 사물을 그려놓은 것 같은 느낌이 자주 나서 그 이후로 하나만 그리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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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스케치를 할 때 이제 내가 이걸 그리겠다, 이 풍경을 그리겠다 하면 나무 하나를 일단 열심히 그리는 거예요.
네.
근데 나무도 이거 나무 하나지만 사실 이 전체 풍경을 하나의 그림이라고 생각하면 되게 쉬워요. 그렇게 하면은. 근데 그게 전혀 이해가 안 되시죠?
네.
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그리면은 된다는 얘긴데 네, 전체적으로 그리는 게 뭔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럴 거예요.
네.
그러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그릴지를 정하세요. 처음에. 그러니까 나무 내가 그릴 수 있다고 나무 하나만 그려야지 이러면은 계속 못 그리거든요, 그거를. 그러니까 내가 전체 화면을 한번 다 그려보겠다.
음,
이거를 이제 목표로 잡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걸 그릴 때 처음에 나무 한 그루부터 시작을 하는 게 아니라 전체 화면의 구성을 먼저 잡아요.
음,
만약에 이제 어떤 우리가 그림을 지금 보고 하는데 사진 첨부할 겁니다. 사진 첨부됐죠? 근데 여기서 이제 지금 형, 순복이라고 할게요. 순복이 같은 <laughs> 경우에는 어, 나무를 한 그루부터 이렇게 시작을 해요.
네.
그죠?
네, 네.
근데 그러지 말고 이 전체 화면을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나무가 있는 데를 먼저 그리는 게 아니라 이 능선, 능선을 먼저 그려요.
길 같은.
네, 길이죠. 그 다음에 요 능선을 그리고 요게 뭐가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나무도 이렇게 있을 거예요.
네.
네, 그냥 처음에 조금 대충 그려요. 이거 지우개질 하기 싫어가지고 안 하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음,
보통 저는 도구를 많이 안 들고 다녀서요.
음, 음.
한 번 그리고 끝나요.
그쵸.
네.
근데 지우개질 안 해도 괜찮아요. 이렇게 흐리게 먼저 해놔요.
네.
그러니까 전 내가 만약에 그냥 그림 하나만 그릴 게 아니라 나무 한 그루만 그릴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다 그릴 거면은 이렇게 먼저 잡아놓는 거예요. 이렇게 잡아놓고 나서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조금 더 여기서 구체적으로 들어갈 수가 있겠죠.
음,
이제 나무를 한 그루를 너무 열심히 그리지 말고요.
네.
자, 요렇게 대충 조금 그려놔요. 요만큼만 그려요.
네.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나무를 같이 그려 들어가는 거예요. 요 부분, 여기에 뭐 어떤 공간들을 보면서. 그러니까 나무의 형태도 중요하지만 나무와 나무 사이의 공간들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러면 나무와 나무 관계 간의 관계가 형성이 돼요. 자, 여기도 이 나무와 이 나무 사이에 얼마큼 떨어져 있는지. 그래서 너무 공들이지 말고 처음부터. 왜 형준이는 내가 옛날에도 그림 그릴 때 보면 어, 되게 하나 그리는데 너무 공을 많이 들여요.
장, 장난 아니죠.
호랑이도 막 털, 음, 네, 털 하나하나 다 그려요. 호랑이 같은 거 그릴 때 있는데 그런 것도 아 되게 잘 그려요. 관찰력도 좋고 그러는데 그게 너무 거기다가 진을 빼다 보니까 그것만 그리게 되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쭉쭉 요만큼 그려도 벌써 많이 그려 보이죠? 되게. 그다음에 이쪽, 그, 이쪽도 요만큼씩 똑같이 해요.
음,
여기 보면 이렇게 펜스 같은 게 있고 옆에.
네.
예, 그리고 뭐 이렇게 정확하지 않아도 되니까 풍경 같은 거는 사실 별로 정확할 필요가 없잖아요. 사람도 아니고.
음,
사람 같은 거는 정확하게 그리면은 아, 닮았다 그러면서 뭐 친구, 근데 친구들 그려주면 좋지 않아요?
친구들 그려주면 욕 듣죠.
예. 그쵸. <laughs> 웬만하면 아주 뭐 아예 다른 사람을 그리지 않는 이상 되게 욕을 먹게 <laughs> 돼 있어요.
네.
저도 옛날에 이제 어떤 친구, 되게 친한 친구를 그려줬는데 아, 막 되게 저를 위로하는 거예요.
네.
괜찮아. 막 이렇게.
완전 짜증나요, 그럴 때마다.
예, 왜 뭐가 괜찮죠? 저는 되게 열심히 그려줬는데.
그러니까요.
예.
아니, 나름대로 생- 신경 써서 이쁘게 그려줬다고 쳐도 자기들은 마음에 안 드나 봐요, 짜증나게.
예. 네네네. 예, 맞아요. 이런 식으로 옆에 펜스도 그려줘요. 여기 보면은 가로, 가로등이 이렇게 있네요. 그러면 벌써 이제 어느 정도 이 공원의 느낌들이 오고 있어요. 근데 보면 이 가로등 있잖아요.
네.
가로등이 보면 요렇게 돼 있죠.
네, 약간 위로 올라가는 것 같이.
예, 약간 이렇게 돼 있죠.
네.
여기는 이렇게 아래로 기울기가 돼 있고, 여기도 약간 이렇게 돼 있어요.
네. 네. 네.
요거를 먼저 살짝 잡아줘요. 그러면은 내가 가로등이 요런 식으로 들어가면 더 자연스럽잖아요. 그냥 하나씩 그리는 것보단 선을 하나 이렇게 보조선을 해주고, 이렇게 보조선을 해줬다고 해서 나중에 되게 지저분해 보이거나 이러지 않거든요, 생각보다.
음,
이제 여기도 위에도 이제 좀 더 그려주고. 자, 이제 나무들을 어느 정도 뭐 많이 그려준 것 같아요. 아, 아까보다.
네.
그러면은 여기 보면은 이렇게 사람도 있고, 이게 뭐 가로등 밑에 요- 이렇게 있네요. 요 위치들을 좀 잘 봐주면 돼요. 이렇게 사람.
근데 실제로 볼 때는 사진처럼 이렇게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응, 응.
실제로 그냥 보면
네네.
글쎄요, 이게 잘 안 보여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사진을 보면 평면이잖아요, 이게.
네, 네,
근데 이제 나가서 그리면은 입체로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뭔가 평면으로 보기가 어려워요.
네, 네.
그럴 때는 한쪽 눈을 감고 보시면 평면으로 보이거든요.
음,
그래서 한쪽 눈을 좀 감고 슬쩍 보시면 기울기 같은 거를 잡기가 좀 편해요. 요런 기울기도 있잖아요.
네.
이런 게 좀 잘 안 보이거든요, 가면은.
전혀 모르겠더라고요.
맞아요. 그 한쪽 눈을 감고 왜 옛날에 보면 사람들이 한쪽 눈 감고 막 이렇게 어, 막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 펜 이렇게 세우는 거에, 네.
그게 그거 <laughs> 멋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 멋인 줄 알았죠.
멋으로 하는 줄 알았죠. 네.
전혀 멋이 아니에요.
괜히 하는 게 아니구나.
예. 의외로 그게 멋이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하고 사람들이 있는 것처럼 이런 데는 지금 나무 이 나무 요 길이 훨씬 더 어떤 더 표현이 되면 더 예쁜 것 같아요. 막 자세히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 보면은 자세히 뭐, 이게 뭐지? 막 이러면서 너무 파고들지 마세요.
음, 저 그거 완전 사랑하는데.
완전 파고들죠. 왜 파고들게 되냐면은 이게 뭔지 알아야 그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사람들이.
네, 네,
근데 그게 아니라 여기는 그냥 까만 거예요. 내가 볼 때 여기는 좀 어둡죠. 여기가 이렇게.
네.
그럼 어둡게 칠해요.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저도.
저 그거 하나하나 다 그리려고 하거든요.
그죠? 그렇게 하면은 그림이 완성이 안 되고 그 다음에 전체적인 분위기가 살아나지가 않아요. 또 시각적인 분위기가 아니라 그건 너무 이성적으로 다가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려워요. 그리고 지금 한 이 정도 색깔만 쓰면 될 것 같아요. 뭐 많이 쓸 필요 없고 한 이 정도만 쓸게요. 어, 이런 거 채색할 때도, 채색할 때는 어떻게 해요?
저 그냥 막 칠해요.
그냥 다 전체적으로?
그냥 전체적으로 색깔 하나 깔고요.
어. 아, 이런 식으로?
네.
네.
그리고 나서 조금 어두운 데만 색을 좀 덧칠하는 방식을 하거나 아니면 어두운 데만 칠하고 나머지는 공백으로 두고 이렇게.
네. 네. 아, 아, 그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채색은 되게 아주 바람직하게 하네요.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어, 이런 식으로 그냥 먼저 깔고
그냥 멋대로 다 하고 있어요. 네.
뭐 약간 색감이 이제 다양하게 좀 나오면 예뻐요.
네.
그래서 일단은 좀 이렇게 비슷한 색감 가지고 일단 좀 칠해 놓는 거죠. 근데 사실 색연필은 채색 재료로서 그렇게 저는 그렇게 많이 추천하지는 않거든요.
음,
왜냐하면은 조금 힘들어요. 이게 의외로 좀, 예,
음. 저도 써보니까 색도 잘 안 나고 손가락도 아파요.
예, 하기, 예, 그래서 저는 그렇게 많이 추천은 안 하는데 사실 물을 안 묻히고 간단하게는 좀 할 수는 있는 것 같아요. 좀, 그러니까 조금 힘들어서 그렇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대충 어떤 분위기가 나오죠. 색연필을 칠하면서 약간 연필 느낌이 뭉개졌기 때문에 이 위에다가 그냥 조금 더 잘 안 보이는 데다가, 그리고 내가 아까 강조했는데 조금 지워진 데 있죠.
음, 네.
그런 거를 조금 더 보강을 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하면 사실 이렇게 하면은 그림 되게 빨리 많이 그릴 수 있어요. 네, 이 정도만 하면 그냥 일상적인 드로잉으로서 완성이 될 것 같아요. 네. 수경화실은 취미미술 전문 화실입니다. 수경화실에 오셔서 그림 함께 배워보도록 해요.